젊은 과학도들의 넘치는 상상력과 기발한 아이디어를 들려드립니다. 세상 별난 과학 덕후들을 만나보는 과학덕후클럽 시간입니다. 요즘은 국가기관이나 기업이 아닌 일반인도 직접 위성을 만들 수 있는 시대죠. 이번에는 천문학도들이 직접 만든 초소형 위성을 소개한다고 하는데요. 작지만 강한 초소형 위성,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우주에 대한 모든 이야기 우주얼간이의 박재필입니다.
우주얼간의 제이입니다.
우주얼간이 서영입니다.
오늘 과학덕후 클럽에서는 작지만 강한 초소형 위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초소형 위성은 저희가 직접 개발해본 위성인데요. 여기 저희 실물을 가지고 나왔는데 한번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초소형 위성은 가로 세로 높이가 약 10cm 크기의 아주 작은 위성을 말하는데요. 최초로 시작된 건 약 20년 전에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교와 칼폴리 대학에서 대학생들에게 위성 시스템을 교육하고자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크기는 작지만 큰 위성보다 더욱 다양하고 실험적인 임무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을 활용해서 점점 더 많은 우주 임무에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실제 크기와 같은 초소형 위성 모형이 있습니다.
정말 귀여운 크기입니다. 실제로 보면 제 손바닥보다도 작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초소형 위성도 일반적인 위성과 같이 이런 통신계, 전력계, 컴퓨터계 등 다양한 시스템들을 모두 갖추고 있고 여기에 센서나 카메라 등이 추가로 탑재되어서 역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위성들은 로켓에 한 번에 엄청 많이 실어가지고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초소형 위성들의 가장 큰 장점이 크기가 작고 경제적이라는 점이죠.
네.
그래서 여러 대의 위성을 한꺼번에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발사된 위성들은 넓은 지역의 사진을 찍거나 통신을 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렇게 새로운 초소형 위성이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되는데요. 앞으로는 어디에 더 활용할 수 있을까요?
네, 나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마르코 미션과 같은 경우는 초소형 위성을 이용해서 화성까지의 통신 중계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미래에 사람들이 화성에 갔을 때 지구와의 통신을 이런 초소형 위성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소행성에 접근해서 탐사하거나 그곳에서 자원까지 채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임무도 있다고 하니까 미래에도 계속되는 초소형 위성의 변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초소형 위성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저희가 실제로 만들어 본 위성이라 그런지 시간이 더 짧게 느껴졌네요.
나중에는 제 이름 달린 위성도 하나 만들어 주시나요? 서영 위성?
네, 서영 셋으로 저희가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을게요. <laughs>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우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재밌으셨다면 YTN 사이언스 페이스북 페이지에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과학덕후클럽의 재필.
제이.
서영이었습니다. 안녕!
안녕.